안녕하세요. 네, 다름이 아니라 제가 채널명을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히피이모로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주거 부정자는 사실 제 지인들이 저한테 붙여준 굉장히 오래된 제 별명이에요. <laughs> 별명인데 이렇게 유튜브를 좀 하다 보니까 이 주거 부정자라는 단어가 조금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어서 주거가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그 부정자인데 그 거부한다는 어떤 느낌이 있어서, 그리고 댓글 쓰실 때도 이렇게 5글자를 쓰시기가 힘드실 것 같아서 채널이 아직은 작으니까 이 상태에서 빨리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음에 업로드되는 영상부터는 채널명이 히피이모로 바뀌어서 올라갈 겁니다. 젊으신 분들은 이모 이렇게 부르셔도 되고, 연배가 비슷하신 분들은 그냥 히피님 이렇게 불러주셔도 되고, 그냥 편하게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히피이모 기억해 주세요. 제가 작년 겨울에 더 찍었던 겨울 영상들 뒤에 좀 붙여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또 한 주 잘 지내시고요. 그 바이러스 조심하시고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정말 감사드려요.